자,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기도 합니다.
정말로 저분들에겐, 저분들은 우리에겐 참 고마운 분들이에요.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 우리의 훈용사들, 그리고 저분 참전용사들의 피와 뼈와 피가 없었다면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가 과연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사람 말투가 그래. 사람이 억지로 독하게 악하게 생겨. 눈치를 보면.
정말 경의를 표해드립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김명주의 뉴스파이터, 이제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또 가왔나?
안 갔다.
니 식은데?
시작합니다.
아, 내끼나.
사타구니부터가 보통이 아니죠. 이럴 때 보면
하얘라, 진이. 해내도 이거 한 몇 통 먹으면 됐긴데.
다음에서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 그램짜리거든요.
어, 그거.
내 전에 삼 개월 이거 먹거든.
저희가 얼마를 보내드리면 소스까지 함께 가니까
어.
경림이 왔을 때.
편하게 그냥 바로 여러분들.
경이 싹 다 났었는데 다시 그거 자궁근종 그거 수술하고 나니까 재발돼가지고
네, 역시나 무료.
사실상 폭염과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 옷에 또 다시 내가 이거
우리 아들은 약을 안 먹고 안 먹고.
The record temperatures are are now affecting more than one hundred million.
얘는 그냥 면역력 길러 가는 거라서. 그래서 나 요새 또 다시 이거 먹는다.
네, 지글지글
캡슐 개피고
이게 삼십, 한 통에 다섯 개 들었던 삼십 개 들은 게 십,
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비싸도 엄청 세게 비싸.
십육만 팔천 원인데 할인 받아가 이만 원 할인 받아가지고
그러니 더 넓게 경희의 공 잡는 솜씨가 날로 늘어갑니다.
청년 발로 꿀로
그대의 손을 던지면.
십칠만 육천 원이더나 그런 거 할인 받아가 십사만 원.
아, 진짜. 아, 진짜.